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윤석열 지지율 다시 이십 퍼센트대 무너지는 서민가정 아프지 않은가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어, 얼마 전에도 또 자녀를 어, 죽이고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러한 사건들이 있었는데, 에, 오늘도 또 이렇게 자녀 네 명에게 수면제를 먹이고, 이게 계속 일어나잖아요. 윤하영, 윤하양 때도 자녀에게 수면제 먹이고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계속 지금 이런 사건들이 터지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을 에, 정치인들이 막 눈물 흘리는 정치인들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이런, 이런 걸 보고 가슴 아파해야 되는데 그런 정치인들이 없어요. 대통령도 이런 일이 있으면은 막 눈물 흘리고 가슴 아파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 언론도 보면은 뭐 구속영장을 신청했느니, 응? 최악의 아동학대니 극단적 아동학대니 이런 식으로 몰고 가고, 정작 왜 이렇게 됐는가? 왜 이렇게 됐는가? 우리가 코로나 상황과 많은 사람 서민들이 고통을 겪고 또 지금 이자를 올리면서 은행들은 성과급 장치를 하고 이자 잔치를 할 때 서민들은 죽어나가고, 이런 아픔을 왜 이런 사회가 만들어졌는가라는 생각은 안 하고 지금 모든 진실을 덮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아주 가슴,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고, 뭐 국회의장은 국민투표 없이 에, 개헌을 하자, 헌법을 개정, 개정을 하자라는 초유의 전두환 박정희 시절에도 다 국민투표를 거쳐서 개헌을 했는데 그런 발언을 해도 누구 하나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이 없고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. 이러한 것도 생활고에 시달리다가 이렇게 극단적 시도를 하는 이런 사건들이 터지면은 다 그 부모가 나쁜 사람들이다. 그 자녀, 이, 자녀를 어떻게 그렇게 했냐, 요렇게만 몰고 가요. 가슴 아픕니다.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에 대한 전체적 과정을 우리가 생각하고 이 사회 문제를 반드시 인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윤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팔 점 구 퍼센트, 그러니까 갤럽 이어서 또 삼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는데요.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. 이런 거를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서민 출신 대통령이 나와야 됩니다.
그놈의 학벌주의, 능력주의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서민들 위하여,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을 위하여 눈물을 흘려줄 수 있는 대통령이 나와야 되고, 그리고 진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진정성을 가진 대통령이 나오지 않으면 이 대한민국은 변화될 수 없다. 그렇게 공무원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세워놨으니 지금 이 대한민국이 그냥 공무원 마인드로만 돌아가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. 국회의장은 국민투표 없이 개헌할 수 있는 연성헌법을 언급해도 대통령은 휴가나 가고, 이러한 정황, 또 그 안철수란 사람도 이렇게 뭐 여당이 지금 뭐 막 왕창 무너져가고, 그리고 이 서민들 경제가 무너지는데 또 미국으로 휴가 간다 그러고, 전혀 서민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 결국에는 서민들이 깨어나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